이 안건에 대한 것만 해야 되는 거예요, 여기서. 네, 그래야 합니다. 일반적인 의사진행 발언을 지금 하는 게 아니고요. 요 안건, 김태규 증인에 대한 국회 모욕 고발의 건, 요거에 대해서 말씀하셔야죠.
네, 다시 주십시오.
예. 증인이 국회 모욕한 데 대한 고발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지금 토론하고 있습니다.
예.
부위원장께서 그 말씀 하셨어요, 안 하셨어요?
아니, 잠깐만요.
제가 뒤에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했지만
스톱. 끄세요.
예.
앞에 욕설이라는 부분, 욕설이라고 지칭되는 부분은 말하지 않았습니다.
끄세요. 끄라고 했잖아요. 답변하지 마세요. 지금 이 토론 과정에서 찬반 토론을 하는데 김태규 증인과의 일문일답은 허용되지 않습니다.
제가 소명하거나 답변할 기회도 안 주시고 사과를 강요하는 사과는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.
다시 말씀드립니다. 중단하세요. 중단하세요. 중단하세요.
사과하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
중단하세요. 이제 예, 사과 먹고 그럴 타임 아닙니다. 중단하세요.
저 본인이 분명히 자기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하고 있고.
지금 영상이 입수됐다고 하니까 듣고 판단합시다. 그래서 영상 트십시오.
아, 사람
자, 자, 다시 트세요. 다시 들어봅니다.
사람
자, 다시 한 번 더 듣겠습니다.
아, 사람
네, 끊으세요. 그 앞에 그 얘기 안 하셨다 그랬는데 다 나왔습니다. 영상을 입수했어요. 김태규 직무대행, 김태규 증인에게 일 분 드리겠습니다.
어쨌거나 그렇게 지금 영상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어, 표현 자체가 부적절한 부분은 제가 인정을 하겠습니다.